소현아, 김은서, 안지은, 이서연님 10번 코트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아쉬워.
전문가는 없습니다.
영.
저분들 우리가 제일 빡셌다.
어. 백 졸렸잖아.
김민성 빨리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 좋아.
야, 동환아, 누나 1점
하야.
어, 맞아. 1.5. 아니야?
좋아. 아이! 나이스! 아, 나 저기 너무 아쉽다. 아, 화이팅! 영관이 나중에 시끄러울 것 같아.
<laughs> 동영상 소리 꺼야 될 듯.
어, 찝어졌다. 또 부러워. 야, 영관이 쟤 부신다, 또.
이게 찌그러져.
이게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
때렸는데 이렇게 찌그러져.
아우. 아. 민종기 화이팅! 나이스 화이팅! 쫄지 마! 까비! 화이팅! 좋아 좋아. 아, 마이 마이.
이원준, 이재영님, 박상현, 정찬희님 잠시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이원준, 이재혁, 박상현, 정찬희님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아, 너무 잘했다. 아, 16대 15야.
아쉬워.
아쉬워.
<laughs>
<laughs>
저분들 우리 덕분에 몸 풀렸다.
진짜.
<laughs>
아! 야, 영관아, 여기서는 카메라를 들 수가 없고, 그지?
어.
야, 내가 배가 지지대야.
내가 할까? 아니, 내 배가 살았으면 제가 할게.
이것 봐, 내 배. 안락해.
박상현, 정찬희님 본부석으로 와주세요.
화이팅!
잘한다.
와! 화이팅! 김영관 화이팅!
우와! 안 넘었어?
넘어갔는데 약간 라인 찍어서 애매해.
계속해서 분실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라켓은 본인 거가 맞는지 한번 확인 후 가져가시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아! 천천히! 실수 없이!
그리고 스포츠 마사지 크림 더마필에서 지금 야외 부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거 다시 시작해주세요.
그리고 스포츠 브랜드 프리미크 또한 지금 상품 세일을 하고 있으니 야외 부스 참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영관아. 좋아.
와.
아, 까비!
나이스 했는데.
김영관 화이팅! 영관이는 힘을 주면 힘을 내는 편이라서 영관이 힘주기. 화이팅!
응원을 좋아.
에이! 그 다른 팀인데 여기? 아닌가? 여기 10번도 다른 D야.
아.
오히려 저기가 더 단단하고 친가 봐. 아!
민종기 화이팅!
민종기 화이팅! 천천히!
아, 왼손잡이 숙명. 10대 10이다.
아, 안 돼. 와.
에이! 김영관! 나이스! 김영관 화이팅!
화이팅!
내일 경기 화이팅!
상마 상품 받을 때 신분증 필요해?
필요 없어.
그냥 신분증 언니 차에 있어.
아, 근데 다들 그 막 돈 같은 거나 그런 거 아니면은 그냥 주더라고.
응.
준비. 에이! 민정기 잘 버텼다! 천천히! 받을 수 있어!
화이팅!
아, 괜찮아. 민정기 자신있게! 아우. 민정기 화이팅, 화이팅! 힘내, 힘내! 자신있게! 자, 두 개! 갈 수 있어! 제발. 아, 까비!
김영관 화이팅!
김영관 화이팅! 민종기 화이팅! 민종기 화이팅! 쫄지마!
아!
영관이 영상 쓸 게 없겠는데? 내가 너무 움직이는데?
화이팅!
아, 자! 에! 종기야, 좀만 더 집중해봐요. 집중해봐. 나이스! 좋았어. 이제 될 것 같은데?
제가 될까요, 언니?
아니야, 지금 딱이야. 사람이 없어. 길어. 종기야, 화이팅! 서브 자신있게 넣어. 쫄지 마, 쫄지 마, 쫄지 마. 좋은데. 민종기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와.
자, 화이팅, 화이팅! 4개. 화이팅, 화이팅! 몇 개만!
와.
아! 제발, 제발, 따라가봐. 하하.
영상 못 쓰겠다.
아.
비명소리가.
좋다. 준비! 아! 어.